깡통전세. 경기 침체로 부동산 거래가 감소하고 집값이 하락해 세입자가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것을 바로 깡통전세라고 하는데요. 우리 쉽게 예시를 들어 이해해 볼까요? 집주인이 3억 원을 은행에서 빌려 5억 원짜리 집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시다. 그 집을 세입자가 전세보증금 3억 원을 주고 살고 있는데 경기 침체에 의한 부동산 거래 감소로 집값이 2억 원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이때 집주인 입장에서 보게 되면 세입자에게 전세보증금 3억 원과 은행에게 3억 원을 갚아야 하는 상황인데 집값은 2억 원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집주인은 세입자에게 전세금을 모두 갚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은행 대출금 말고 전세보증금부터 갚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집주인이 빚을 갚을 때 우선순위에 의해 은행 대출금부터 먼저 갚아야 합니다. 결과적으로 집주인은 집값 하락으로 빚이 생기고 세입자는 전세보증금 3억 원을 모두 돌려받지 못하는 것. 이런 상황을 깡통 전세라고 하는 거죠. 그럼 깡통 전세의 피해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전세를 계약하기 전에 집주인의 은행 대출금의 정도와 직업, 사회적 위치를 보고 신중하게 결정합니다. 두 번째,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을 가입합니다. 이 보증은 집주인이 전세보증금을 다 갚지 못할 때 반환보증기간에서 대신 세입자에게 전세보증금을 돌려주는 시스템으로 깡통전세의 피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깡통전세. 전세를 계약하기 전에 신중히 알아보고 반환보증에 가입해 피해를 예방해보면 어떨까요?